천구백사십이 년 나치 독일은 영국 경제를 붕괴시키기 위해 대규모 위폐 제조 작전인 베른하르트 작전을 시행했다. 이 작전은 영국 파운드화를 대량으로 위조하여 국제 금융시장에 유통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이를 위해 나치는 작센하우젠 강제 수용소에 수감된 유대인 인쇄공, 화폐 전문가, 예술가들을 동원하여 위조 작업을 진행했다. 이들은 영국 중앙은행조차 구별하기 어려운 고품질의 위폐를 제작해야 했으며 결과적으로 당시 영국 외환보유고의 네 배에 달하는 약 일억 삼천백만 파운드를 만들어냈다. 나치는 이 위폐를 스위스, 스웨덴 등 중립국을 통해 유통하고 무기 구매 및 첩보 작전에 사용했다. 일부 위폐는 실제 거래에 사용되었으며 전쟁 후에도 일부가 시장에 남아 경제적 혼란을 일으켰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이 패망하며 작전은 중단되었고 나치는 증거를 없애기 위해 위조 작업자들을 처형하려 했으나 연합군에 의해 일부가 구출되었다. 전쟁 후 베른하르트 작전은 역사상 가장 정교한 위폐 제조 작전으로 평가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그때 만들어진 위폐가 일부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미스터리가 이어지고 있다. 몇몇 희귀한 위폐는 수집가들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다.